TM 시리즈는 거친 외부 환경에서도 효과적으로 장력이나 매달림 하중을 모니터링, 제어할 수 있는 장력 측정기기입니다. 조선소, 건설 현장과 같은 예상치 못한 외부 요인에 노출되기 쉬운 산업 현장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성능을 보여드립니다. TM 시리즈는 강한 내구성과 가시성, 다용성을 자랑합니다. TM 시리즈는 습기나 먼지가 많은 거친 환경에 적합한 방수, 방진 기능을 모두 갖춘 IP65 등급 제품입니다. 뛰어난 내구성 때문에 열악한 산업 현장에서도 정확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대형 엘시디 화면, 보기 좋은 문자 크기로 먼 거리에서도 쉽게 결과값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위 전환 기능이 내재되어 있어 필요한 단위 측정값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설치의 어려움을 최소화하고 사용도를 높이기 위한 방안으로 크로스비사에서 제공하는 shackle 사이즈에 꼭 맞는 홀을 제작하였습니다. TM 시리즈는 다양한 유무선 통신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히 무선 indicator 티더블유엔과 연동하면 원거리 조작 및 인쇄, 피씨 연동 등 폭넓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네 개만으로 연속 사용시간 기준 유선 오백 시간, 무선 사십사 시간만큼의 오랜 사용이 가능한 저전력 구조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TM 시리즈는 블루투스나 지그비 무선 통신을 통해 티더블유엔, 모바일 프린터, 피씨에 연동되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TM 시리즈는 용량에 따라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지며 최대 오십 톤까지의 방대한 용량 측정이 가능합니다. Total weighing Solution, cas.